얘들아, 뭐하고 놀고 있니? 얘들아, 뭐하고 놀고 있어? 얘들아.
보였습니다. 두 번째는 재밌어 보였습니다. 두 번째는 재밌어 보였습니다.
요즘은 코인 노래방 가죠. 홍코노 아시죠? 혼자 코인 노래방.
카페 그 아까 뭐 친구들하고 수다 떨다 보면 시간 금방 가요 뭐 이렇게 하기로 하셨나요?
아, 네네네.
그렇게 한번 해봐요.
네. 카페요. 친구들이랑 수다 떨다 보면 시간 금방 가요. 카페, 냠냠. 카페요.
PC방이요. 요새 다 PC방에서 만나요. 요새가 많이 더 나아.
이렇게 요새 애들 다 PC방에서 만나요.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?
요새 애들 다 PC방에서 만나요. PC방이요. 요새 애들 다 PC방에서 만나요. PC방이요. 아, 너무 어렵다 바로. PC?
PC방, PC방, PC방이요. PC방이요. PC방.
준 PC, 아하 PC, PC방, PC방, PC방.
이거 어려운 단어 같진 않은데.
그래서 다시 가보고 싶어졌습니다. 근데 하이톤이 더 나은 것 같은데? 좀 애들 같고. 네가 해봐.
그래서
다시 가보고 싶어졌습니다. 그래서 다시 가보고 싶어졌습니다.